에이. 아, 이게, 야, 이게 왜요? 아, 진잉이 났고, 아까도 다 그거야. 아, 제가 진잉이 났어요. 잡지를 못해서. 야, 이게 뭐야, 이게. 아유, 진짜. 더 땡기면, 더 땡기면 다 으스러질 것 같아.
뭐야, 다 으스러졌는데 뭐.
아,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지금 대맛 구멍을 지금 찾고 있거든요. 예, 두들겨하고 발로, 발로 이렇게 다니면서 대맛 조개를 찾고 있는데, 아, 구멍이 안 보이네요. 구멍이 보여야 이거로 한번 이렇게 넣어 보는데 구멍이 안 보여요, 여러분. 어, 물 빠지기 전까지 저기서 좀 돌을 좀 뒤집어서 낙지를 좀 보려고 했는데 나가라고 하는 바람에 지금 이쪽으로 왔는데요. 이쪽으로 해서 몇 개 구멍 하지도 못하고 이 끄트머리 쏘시개가 끝에가 부러졌어요.
올라오다 막힌 거 아니야, 저거?
그런가 본데. 아이,
됐어?
응? 걸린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아, 이게, 야, 이게 왜요? 아, 진잉이 났고 아까도 다 그거야. 아, 제가 진잉이 났어요. 잡지를 못해서. 아, 이렇게 되는데, 아이고, 이게 살살 지그시 당겨야 되겠네.
아니, 이게 쑤실 때
예. 한쪽으로 이렇게 위로 쳐들어서 집어넣어서,
이거 그냥 피조개지?
어, 그거, 그거 같은데? 어디?
이거 그거.
들기 봐. 어, 이거.
어, 나온다.
어, 나온다.
야, 이게 뭐야 이게. 아유 진짜. 아, 좋은 맛 다 버리고 있네 지금 저희가. 더 땡기면, 더 땡기면 다 으스러질 것 같아.
우와, 다 으스러졌는데 뭐.
아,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아, 이거 지금 몇 개를.
그 쓰시면 그게 그래도
아,
아깝다. 큰 거를 다.
예. 그냥 봐요. 예, 진짜.
잘 찍혔는데.
예, 제대로 찍혔어요. 근데 이제 모서리로 찍힌 거지, 여보, 그죠? 이게 옆으로 걸려서 당겨야 되는데 이렇게 걸려서 당기면 여기가 부셔지니까 싹 돌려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대맛 또
예, 아주 이론적으로는 아주 귀신이에요. 그러나 저희는 뭐, 예? 버리는 게 반이에요. 아이고야, 이게 이론은 알아도 이게 실제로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잘 안 돼요. 아이고,
자르면 구멍.
아이고,
이걸로?
부서졌네. 아, 이게 으스러지네. 아, 그래도 제대로 하나 뺐어요. 아, 크지는 않은데, 아, 그래도 하나 뺐어요. 예?
걸렸어. 떨어졌어.
걸렸어?
걸렸다 떨어졌어.
그러니까 잘 안 나와 이게.
응.
이게 그러니까 제대로 안 들어갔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맛을, 맛을 쉽게 잡을 맛을 저희들은 상당히 어렵게 잡고 있어요 지금.
힘들게 잡고 있어요.
예, 어렵게 잡고 있어요. 아, 이거 큰데. 그러니까 저희들은 지금 어렵게 잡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들 같이 잡으시면 안 돼요. 아, 힘들어서 못해요 많이. 아, 잘 잡으셔야 돼요. 저희들 같이 잡으시지 마세요. 야, 나온다. 뺐다. 아이고야. 마검포 해수욕장에 와서 지금 맛을 잡고 있어요. 예, 저희들이 처음 잡다 보니까 아, 깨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네요. 그래서 이거 뭐 쉽게 만만하게 봤더니 이게 쉬운 게 아니, 아니었어요.
오, 예.
자, 깨끗하게 빠지잖아.
어, 어, 그,
야, 이거 제대로 뺐다. 그래, 이거 제대로 뺐어요.
어, 크다, 크다.
여러분. 아, 맛 제대로 뺐습니다.
나와요, 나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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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짜잔.
어, 어, 여기 있다. 나왔다.
난 걸리긴 했는데, 아, 잘났네.
아하. 예, 걸리긴 했네. 여기 나온다. 나, 나왔다. 잘 걸렸었네, 그지?
걸렸는데.
구멍 여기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보이죠? 예, 뻥 뚫려요. 그러면 저런데 보, 보시면 돼요. 쳐볼게요. 이렇게 뻥 뚫리죠? 뻥 뚫리죠? 오늘 이게, 이게 다예요, 여러분들. <laughs> 이게 다예요. 아, 많이 잡았죠? <laughs> 아, 나 참. 아, 진짜 우스워서 참 말이 안 나오네요. 아이고. <laughs> 정말 초보자 확실히 티가 나죠? <laughs> 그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laughs> 한번 잡아보세요. 시간 되실 때 요거 마검포에 오셔서 한번 잡아보세요. 이런 거 대맛. 야, 이게 예, 영상에 영상 보니까요 가장 쉬운 것 같아서 해봤는데요. 아, 이거 뭐 이게 쉽지는 않네요. <laughs> 아, 참나. 그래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채널도 성장하고 큰 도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음, 보답을 좀 드릴게요. 오늘도 그 저희 해루부부 아주 재미있게, 아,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 아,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